만족스러웠어. 근데 너무너무 아파서 못 받겠는 거야. 아, 진짜 이거는 도저히 받을 수가 없겠다. 그래서 나는 앞으로도 리프테라는 좀 꾸준히 받게 될 것 같아. 특별하게 오늘은 반모로 찍어보려고. 먼저 나는 립이 없으면 조금 부끄러워하는 스타일이라 립을 먼저 발라주도록 할게. 내가 요즘 진짜 잘 쓰고 있는 립 펜슬. 내가 요즘 글로시한 립에 엄청 빠져가지고 립 펜슬이랑 글로시한 립 조합이 너무너무 잘 어울리더라고. 이렇게 발라주고 있어. 다음은 헤라 파운데이션. 내가 요즘에 쿠션을 이것저것 다 써봤는데 정말 파데가 짱인 것 같더라고. 여러 쿠션을 써봐도 정말 파데가 제일 제일 괜찮은 것 같아. 확실히 쿠션보다 훨씬 지속력도 그렇고 화장한 느낌이 딱 나더라고. 기도 하고 잘 무너지기도 하고 그래서 요즘에는 진짜 다시 파운데이션을 열심히 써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 내가 오늘 카메라를 킨 이유가 뭐냐면 원래 오늘 운전 연수를 받으려고 했었거든. 근데 정말 무계획으로 나 혼자서 그냥 요즘 운전학원 사람 별로 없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오늘 당일 등록하고 그냥 바로 수업 들을 수 있겠지라고 혼자 생각을 한 거야. 나는 그래서 오늘 연수를 받고 내일도 연수를 받을 생각이었는데 전화를 해봤더니 3월 초부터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 자리가 없더라고. 나의 계획이 다 무너졌어. <laughs> 나는 오늘부터 바로 운전을 배우려고 했었는데 바로바로 배울 수가 없는 거더라고. 그래서 갑자기 할 일이 없어진 거야. 근데 내가 이제부터 열심히 유튜브를 영상을 많이 업로드 해야겠다라는 계획이 있거든. 그래서 뭐라도 해보자 싶어가지고 급하게 이렇게 daily makeup이라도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어. 내가 정말 J인데 이번에는 갑자기 P였나 봐.
그냥 나 혼자서 요즘 운전학원에 사람이 별로 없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예약도 안 하고 전화로도 물어보지도 않고 나 혼자만의 계획을 세웠던 거지. 그래서 결국 3월 초로 예약만 하고 오늘 일정이 하나도 없게 돼버렸어. 내가 오늘 영상을 찍고 뭐 이럴 어디 나갈 계획이 없었기 때문에 머리도 지금 완전 부시시하거든. 일단 아이라인을 그릴 건데 나는 쌍꺼풀이 이렇게 얇은 편이어가지고 그냥 끝에만 살짝 해주고 있어. 이런 식으로. 투쿨포스쿨 애교살은 요즘 이걸로 쓰고 있어. 나 오늘 아침에 피부과를 다녀왔거든. 피부과를 왜 갔냐면 리프테라라는 걸 받고 왔어. 그 리프테라는 살짝 인모드 같은 비슷한 건데 나는 약간 여기 살이 조금 고민이란 말이야. 살이 조금 카메라에 좀 넙대대하게 나오는 것 같아서. 근데 인모드도 해봤었는데 인모드는 진짜 너무너무 아파서 못 받겠는 거야. 진짜 받으면 너무 뜨거워가지고 와 진짜 이거는 도저히 받을 수가 없겠다 이 정도로 나는 아파했거든. 근데 통증이 엄청 적다는 리프테라라는 게 나와가지고 이번에 한번 받으러 가본 거야. 기대를 하면서 갔는데 먼저 의사쌤한테 설명을 듣기로는 인모드는 지방이 많은 사람들한테 지방을 태워서 확 감소해주는 그런 역할이고 리프테라는 이런 처진 살들을 살짝 리프팅해주고 얼굴 선을 정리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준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나는 인모드보다 리프테라가 조금 더 잘 맞을 거라고 설명을 막 해주셨어. 그러면서 받았는데 너무 하나도 안 아프더라고. 진짜 통증이 인모드가 10 중에서 10이라면 리프테라는 거의 1에서 2 정도? 정말 안 아팠어. 그래서 너무너무 만족스러웠어. 그래서 나는 앞으로도 리프테라는 좀 꾸준히 받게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쉐딩을 해줄게. 이거는 컬러그램 입체 창조 쉐딩 스틱. 원래 내가 이걸 3호를 썼었는데 3호는 아무래도 뉴트럴 톤이어서 별로 티가 안 나더라고. 그래서 한번 웜 톤 거로 다시 사봤어. 근데 이건 확실히 티가 조금 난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뒤에 스펀지로 문질문질 해주는 거야.
나는 마스카라는 정말 잘 안 해서 오늘은 그냥 패스해줄게. 그 다음에 이거 라네즈 파우더로 한번 팔자주름 쪽에 꾹꾹 눌러주기. 블러셔를 해볼게. 블러셔는 이렇게 붙여서 블러셔를 이렇게 해주고 살짝 아쉬우니까 에뛰드 것도 살짝 해줄게. 요런 귀여운 코랄색이거든? 또 한번 붙여서. 그다음에 아까 발랐던 이거 1호 있잖아. 이거 1호랑 5호 조합을 나는 같이 쓰고 있어. 그래서 여기 가운데에 살짝 5호를 더 발라줄게. 가운데에 살짝. 이렇게 바르면 정말 딸기색이 되는, 아, 이게 카메라에서는 완전 주황빛이 도네? 이게 실제로 보면은 좀 핑크빛이 도는 그런 립이거든. 완전 바비 인형 입술이 되는 것만 같은? 이렇게 하면은 나의 daily makeup이 끝이 났어. 어때? 그러면 여기까지 봐줘서 고맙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자. 안녕!